네, 오늘은 지난 경선을 통해 더불어민주당 여주 양평 국회의원 후보로 선출된 최재관 후보와 다섯 명의 경선 후보가 사 일오 총선의 승리를 다짐하고 원팀으로서의 각오를 여주 양평 주민들에게 보이는 자리입니다.
강력한 한 팀이 되어 여주 양평의 새로운 미래를 열겠습니다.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여주 양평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치열한 경선을 벌였던 저희 더불어민주당 출마자들이 오늘 코로나 극복과 민주당 승리를 위해 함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는 하나 되어 코로나십구 극복에 총력을 다할 것입니다. 하나 되어 여주 양평의 새로운 변화를 위해 함께 나아갈 것입니다. 지난 경선은 어느 때보다 치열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때보다 아름다운 경쟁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같은 길을 걸어가는 동지로서, 그리고 코로나 위기 극복에 매진해야 될 여주 양평의 정치인으로서 국민 앞에 섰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여주 양평은 보수의 텃밭이었습니다. 민주당은 후보조차 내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최근 각종 여론조사 결과는 최근 이십 년간 가장 놀라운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여주 양평에서 새로운 희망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서도 대다수의 국민들은 믿고 배려하고 힘을 합치는 성숙한 시민 정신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사력을 다하는 보건 현업자들의 희생 정신과 자발적으로 착한 마스크를 제작해 어려운 이웃에게 나누어주는 시민들의 모습을 보며 저희는 불신과 증오와 공포를 증폭시키는 낡은 정치가 아닌 믿음과 배려로 힘을 합치는 새 시대의 정치가 필요함을 절실히 느꼈습니다. 이제 하나 되어 봄을 맞고자 합니다. 깨끗한 선거, 정책 우선 선거를 할 것을 여주 양평 시민 여러분 앞에 우선 약속드립니다. 당선만 되면 되고 보자는 식의 헛공약이나 상대방 후보를 깎아내리고 갈등을 유발하는 구시대적 선거 방식과 완전히 결별하겠습니다. 오직 새로운 여주 양평을 만들기 위한 좋은 정책과 시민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담아내는 공약에만 힘을 쏟겠습니다.
읍면동별 지역 현안을 연구하고 체감할 수 있는 공약을 내고 이를 반드시 현실로 만들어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출마자들이 원팀으로 하나 되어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여주와 양평을 만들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여주시 양평군 국회의원 총선 출마자 일동 권혁식, 방수영, 백종덕, 신순봉, 한유진, 최재관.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러면 우선 포토 타임을 좀 가지고 질의응답을 하는 게 어떻습니까? 그게 좋을 것 같은데.
질의응답하고 하시면 다 가실까 걱정돼.
그래요? <laughs> 네, 그럼 질의응답을 하고 포토 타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 기자 여러분들께서는 질문이 있으시면은 네, 손을 들어주시면은 제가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뉴스웍스의 오영세 기자입니다. 어, 한유진 그 전 후보나 또 여러 후보들이 그 필승 전략으로 그 하나된 그 원팀의 모습을 갖추면은 승리할 수 있다라고 첫 번째 총선 전략을 얘기하셨는데, 오늘 말씀하신 내용 중에 우리 최재관 후보께서는 뭐 구체적인 공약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은 두 번째 공약을 굳이 말씀하신다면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 저 한유진 후보님이 그 말씀하신 그 첫 번째 원팀이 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 이제 저희들 가장 이렇게 근본적이고 핵심적인 공약이고, 두 번째는 우리 저 훌륭하신 한유진 후보님을 전략기획팀장님으로 해서 <laughs> 가지고 계신 저는 그 두 번째 저한테도 말씀을 안 해주셨어요. <laughs> 뭔지 저도 궁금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 앞으로 그 우리 상대가 이제 정해진 만큼 어, 내부에서 치밀하게 논의하고 토론해서 어, 두 번째 전략, 세 번째 전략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가지고 조금 논의가 필요하고요. 어, 저는 사실은 뭐 첫 번째 전략만 한 전략이 있겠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후보님들이 지역도 다르고 지지 기반도 다르고 지지하는 저 층도 다릅니다. 그러니까 농민이 지지하는 교육을 지지하시는 분들도 있고 중도를 지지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 다양한 색깔이 지난 거의 팔 개월, 구 개월을 여주 양평 곳곳을 누볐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지지하는 그 지지 세력들이 온전하게 한 팀이 되는가 안 되는가 하는 것이 저는 이번 선거의 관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실현하겠다라는 의지들을 저희들이 밝힌 만큼 이것을 실천으로 달성하는가 그렇지 못한가 하는 것이 저희들의 가장 중요한 관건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기일보 안기주 기자입니다. 미래통합당 어저께 그저 김선교 전 군수가 공천을 받았는데요. 먼저 그 전 정부 의원 상대를 하는 것보다 먼저 그 김선교 군수가 상대로 됐을 때 그 대안의 이로운 점이나 불리한 점, 각오, 뭐 짤막하게 공약보다는 지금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 지금 현재의 마음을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역시 집요하십니다. <laughs> 네, 저희들이 좀 고민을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텐데요. 우선 뭐 간단하게 상식적으로 어, 삼선 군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삼선을 하셨기 때문에 어, 그동안에 물론 잘하신 것도 있겠지만은 잘못하신 것도 굉장히 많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여튼 그런 어, 그 약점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저는 사실 깨끗합니다. 이렇게 정치 신인으로서 이제 새롭게 어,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 어, 또 하나의 그 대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다른 질문 네, 없나요? 네, 질문 있으신
예.
네, 포스트뉴스 임경수 기자입니다. 아, 자기 자신을 그 가장 잘 알기 위해서 어, 후보자님께서는 그, 이제 그 스와트 분석이라고 하죠. 그 장, 강점과 약점, 어, 위협과 기회 요소가 무엇인지 어, 자기 나름대로 객관적으로 살펴보기 위해서 그 분석을 해보셨을 텐데, 아, 그에 대해서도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그 장점이자 단점인 것이 사실 농민운동을 했고 농민 출신이고 농민들의 지지 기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강력하게 이제 농촌 지역에서 지지하는 그 장점도 되지만은 또한 그 다양한 계층을 포괄한다는 면에서는 그 약점으로도 작용하고 있습니다. 에, 에, 그런 반면에 이번 선거가 그 뭐 여야가 이렇게 확연하게 어, 갈라서서 치열하게 이제 대립하는 것인 만큼 어, 중도층에 있는 분들을 어, 저희들이 많이 흡수할 수 있는, 특히나 농민분들이 좀 보수적인 성향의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어, 저를 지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장점으로도 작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부족한 부분이 이런 다양한 지지 기반을 가지고 있다 못한다는 것이 이제 굉장히 약점이었는데, 이번에 원팀으로 또 지난 경선을 거쳐오고 앞으로 총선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약점들이 바로 우리 후보들에 의해서 보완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약점을 잘 보완해서 강점으로 만들어내겠다. 예, 그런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경기일보 장수원 기자입니다. 이 코로나 정국이 이번 선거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선 단기적으로 후보님께서 특히 코로나 정국에 따르는 지역 경제의 침체에 대한 단기 처방에 대해서 혹시 생각한 게 있으신지, 그리고 코로나 정국을 맞아서 여주 양평 지역의 공공의료시설에 대한 확충 필요성이 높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국회의원이 되시면은 이런 공공의료시설에 대한 생각이 정리된 게 있으면은 말씀해 주십시오.
우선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는 그, 어, 저희가 쉽게 그 꽃 소비를 좀 늘려주자. 그래서 이제 지금 캠페인으로, 어, 농가들, 화훼 농가들을 위해서 이제 꽃, 꽃을 가족에게 선물하는 캠페인을 이제 나름대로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친환경 농가들이 학교 급식이 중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한 이 주, 삼 주 이렇게 밀리면서 생산해 놓은 농산물을 팔지 못하는 것을 서로 팔아주기 위한 꾸러미 그 캠페인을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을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지금 마스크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데 그런 부분들도 천 마스크를 좀 일반적으로는 쓰고 매일 뭐 몇천만 개씩 되는 일회용을 가지고 우리나라가 다 감당할 수는 없기 때문에 노약자라든지 어린이라든지 취약계층에게는 그런 위생 마스크가 가고 좀 건강하신 분들은 천 마스크를 생활 속에서 재활용할 수 있도록 해서 이런 국가적인 위기를 함께 극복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것이 지금 단기 처방으로 어, 될 수 있을 것 같고, 저희들도 어, 지역에서 선거운동을 하더라도 뭐 지금 저희가 이제 더불어민주당에서 방역, 코로나 방역 봉사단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지역 주민들에게 조금이라도 힘이 될 수 있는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국회의원이 되면 보건의료 분야에 대해서는 더 적극적으로 고민을 하겠습니다. 특히나 여주 양평 같은 경우는 뭐 분만 산부인과 문제라든지 그 아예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지역이라는 게 이거 굉장히 이제 부끄럽고 이제 슬픈 일인데, 이제 그런 급한 부분들부터 해서 또 노인들이 앞으로 수도권에서 많이 이제 와서 휴양할 수 있는 그런 의료시설, 또 노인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교통시설 같은 것들을 종합적으로 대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정의, 세종신문 김연경 기자인데요. 정의당 유상진 후보가 지난 군수 선거 때 만만치 않은 득표율을 어, 그 얻었고요. 그리고 어, 정의당 비례후보 이 번으로 여주 출신 국회의원 탄생을 지금 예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의당 득표율도 만만치 않은 선거에 영향이 있다고 보는데 정의당과의 연대는 어떤 식으로 고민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어, 저희는 이제 우선 저희 당이, 우리 민주당이 어떻게 최선을 다하고 우리 민주당이 우리 주민들의 그 마음을 이제 어루만질 수 있고 또 중도층을 포함해서 진보적인 우리 지역의 변화 발전을 요구하는 그 부분들을 저희가 공약으로 하고 실천하고 함으로써 어, 전략적인 연대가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당대당 어떤 협상이나 이렇게 하는 것은 어, 굉장히 우리 정의당에 대한 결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어, 서로 최선을 다함으로써, 그러나 분명한 것은 지역사회의 변화 발전을 위해서 함께 애쓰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그런 동지적 연대감을 가지고 함께 해나가겠습니다.
네, 아, 다른 또 추가 질문이 없으시면은 네, 이렇게 질의응답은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심을 갖고 질문해 주신 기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끝으로 어, 사진 촬영이 있겠는데요. 네, 다섯 명의 경선 후보와 우선 촬영을 하고 네, 내빈 여러분들과 함께 단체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겠네.
네.
네, 앞에 봐주시고요.
왼손.
아, 한 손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손.
예, 오른손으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오른손, 오른손 화이팅 하겠습니다. 제가 아, 하나, 둘, 셋 외치면은 화이팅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최재관!
화이팅!
다시. 자, 하나, 둘, 셋. 최재관! 더불어민주당!